안녕하십니까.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지능데이터본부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의 지원 내용과 주요 추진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은 2017년부터 인공지능이 이해하고 학습해 지능화된 서비스와 제품을 개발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기반인 학습용 데이터를 대규모로 구축해 누구나 인공지능 연구와 응용 서비스 개발에 활용할 수 있도록 공개하고 있습니다. 2021년 2차 사업에서는 총 50종의 데이터를 구축해 공개할 예정으로 곧 설명드릴 주요 유망 분야의 34종 주제 지정 데이터와 자유공모를 통한 16종의 데이터를 구축할 수행기관을 선정해 지원하게 됩니다. 설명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본 사업의 추진 경과 및 현황입니다. 두 번째는 2021년 사업 지원 내용입니다. 세 번째로 올해 사업의 주요 요구사항입니다. 네 번째는 사업 신청 방법 및 유의사항입니다. 다섯 번째는 2021년도 데이터 구축 내용에 대해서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의 지금까지의 추진 경과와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은 2017년 최초로 사업이 시작돼 법률, 특허와 같은 전문 분야 중심으로 데이터 4종을 구축했고 2018년 1월 AI 허브 사이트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이후 2018년 5월 정부에서 발표된 인공지능 R&D 전략의 주요 과제로 포함돼 AI 허브를 중심으로 한 데이터 구축이 본격 확대되기 시작했습니다. 2018년엔 총 10종의 데이터가 추가로 구축됐고 2019년 1월 발표된 데이터 AI 경제 활성화 전략에서는 인공지능 산업 활성화를 위해 대규모 데이터 구축, AI 알고리즘 개발 지원 등 AI 허브의 역할이 크게 강화됐습니다. 2019년부터는 인공신경망의 딥러닝에 활용될 수 있는 데이터를 본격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2020년에는 연초 총 20종의 데이터를 선정 추진하던 중 7월 발표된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의 디지털 혁신을 선도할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방안이 포함되면서 대규모 확대 추진돼 추경을 통해 총 150종의 대규모 데이터를 추가 구축했습니다. 자연어, 음성, 자율주행, 헬스케어 등 주요 산업 및 기술 분야의 대규모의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가 연말까지 구축됐고 곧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에 있습니다.
2017년 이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을 통해 총 21종의 데이터가 마련돼 공개되고 있습니다. 법률, 특허, 관광, 헬스케어 등과 같이 유망산업 영역에서 지능화 서비스를 개발하는 데 필요한 데이터가 구축됐습니다. 또한 음성지능, 시각지능, 언어지능 등 범용적으로 인공지능 학습에 필요한 한국어 음성, 한국형 이미지, 사람 동작 영상 등을 다수 구축해 AI 허브를 통해 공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상행동 CCTV 영상, 한국인 안면 이미지, 멀티 모델 영상 등 개인정보 또는 저작권 등으로 그동안 대외 공개가 어려운 데이터는 참여자로부터 동의를 받아 직접 데이터를 제작함으로써 저작권, 초상권 등 법적 문제를 해결한 유용한 데이터를 다량 구축해 공개하고 있습니다. 2020년은 170종에 이르는 다수의 대용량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가 구축됐습니다. 자연어 분야, 헬스케어 분야, 자율주행 등 무인 이동체 분야, 농축수산 분야, 국토환경 분야, 안전 분야, 미디어 분야, 기타 분야와 지역 특화 데이터, 그리고 자유주제 데이터에 이르기까지 시장과 산업 수요를 바탕으로 한 데이터가 대규모로 구축됐습니다. 산업 분야뿐만 아니라 음성지능, 시각지능, 언어지능 등 인공지능 기술 분야에서도 전 영역을 아우르는 학습용 데이터가 대량으로 구축됐습니다. 해당 데이터들은 현재 최종 검증 중이며 완료되는 대로 AI 허브를 통해 서비스가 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구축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들은 AI 허브를 통해 서비스되게 됩니다. 국내 중소벤처, 스타트업 등 누구나 자유롭게 인공지능 데이터를 제공받고 데이터로 개발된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대한 정보를 획득하고 인공지능 데이터 저작 도구를 다운로드받아 직접 필요한 데이터를 만들어 활용할 수 있는 통합 서비스 플랫폼인 AI 허브 서비스를 개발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I 허브를 통해 대용량 학습에 필요한 고성능 컴퓨팅 자원을 신청해 지원받을 수 있으며 기업이나 연구자가 보유한 인공지능 개발 역량을 경쟁할 수 있는 경진대회에 참가할 수도 있습니다. AI 허브 사이트 주소는 www.aihub.or.kr입니다. 다음은 2021년 2차 사업의 지원 내용입니다.
먼저 사업 개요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 서비스는 일반적으로 대량의 데이터를 인공신경망에 학습시켜 모델을 생성하고 활용하고자 하는 목적과 기능에 맞게 튜닝을 하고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적용해 고객용 제품이나 서비스로 개발됩니다. 본 사업에서는 인공지능 개발의 시작점이 되는 학습용 데이터를 대량 구축하는 것이 첫 번째 사업 범위입니다. 기계가 이해하고 학습할 수 있도록 원천 데이터를 수집하고 사람이 데이터에 정보와 지식을 부여하는 가공 작업을 거쳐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하게 됩니다. 거기에 더하여 구축한 데이터의 활용성과 유효성을 검증하고 향후 데이터를 이용하는 사용자가 인공지능 연구개발에 참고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 모델을 시범적으로 구현하게 됩니다. 다만 개발된 인공지능 모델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서비스를 직접 제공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개발한 기관, 개발한 기업에서 향후 서비스의 상업적 활용과 부가가치를 창출하도록 견인하기 위함입니다. 2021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2차 사업의 지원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업 지원 기간은 2021년 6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올해는 선정평가와 과제 조정이 끝나고 협약이 6월 1일 이후에 체결되어도 6월 1일로 소급해 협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또한 일부 데이터 구축에 사계절이 필요한 과제의 경우 협약 기간은 2022년 2월 28일까지 체결될 예정입니다. 해당 과제는 공모 안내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과제 선정은 총 43개 과제가 선정되게 됩니다. 즉, 43개 수행기관이 선정될 예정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 개방하고자 하는 기업, 대학, 출연연, 정부기관, 지자체, 협회, 개인사업자 누구나 제한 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예산은 19억에서 38억 수준이며 일반적으로 한 개 데이터를 구축하는 과제는 19억, 두 개 이상을 구축하는 과제는 38억 원이 지원됩니다. 다만 지원 예산액은 과제조정위원회의 검토를 통해 협약 전 최종 확정됩니다. 수행기관은 인공지능 응용 개발이 가능한 전문 기업을 포함해 데이터 구축 역량을 갖춘 2개 이상의 기업이나 기관이 반드시 컨소시엄을 구성해 신청하셔야 합니다.
주의할 사항으로는 주관기관의 자격으로 한 기업이 최대 3개까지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총 지원 가능한 34개 분야 중 3개까지만 신청 가능합니다. 단, 참여 기관으로는 모두 참여 가능합니다. 그러나 각 기업과 기관의 자원과 역량을 고려해 적절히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사업비 지원은 상호 출자 방식을 따릅니다. 수행기관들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관련 규정에 따른 민간 부담금 기준에 따라 부담금을 출자하셔야 합니다. 중소기업의 경우 총 사업비의 20%를 부담하셔야 합니다. 자세한 출자 방식에 대한 사항은 관련 규정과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한 가지, 동사업에서 작년과 달라진 사항은 크라우드소싱 인건비를 사업비 내에 책정하셨다면 이를 정부 지원금에서 제외한 금액을 적용해 민간 부담금을 산출하셔서 부담하시면 됩니다. 예시를 보시면 원래 방식대로라면 10억을 받는 중소기업은 2.5억 원의 민간 부담금을 내셔야 하지만 이번에 바뀐 산정 방식에 의하면 10억 원의 정부 지원금을 받는 중소기업이 2억 원의 부담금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2021년 사업에서 요구하는 주요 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데이터 구축 과제 수행기관이 중점적으로 수행해야 할 주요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의 설계, 수집, 정제, 가공, 검증, 모델 개발까지의 전 과정에 대해 자세하게 기술한 데이터 구축 방법 및 검증 계획서를 별도로 작성해 사업 수행 계획서와 함께 제출하셔야 합니다. 계획서는 세부 데이터별로 작성돼야 합니다. 2종의 데이터를 만드는 과제라면 2개의 데이터 구축 계획서가 작성돼야 합니다. 또한 구축 계획서 속에는 반드시 실제 데이터로 구축될 샘플 데이터가 포함돼야 합니다. 이는 사업 초기 데이터 구축 방향을 명확화하고 사업 관리와 구축 방법의 기준 문서로 활용해 사업 효율성과 목표 달성을 확실히 보장하기 위해서입니다. 데이터는 중간 단계에서 품질을 검증해보기 위해 9월 중으로 30% 정도의 데이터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인공지능 모델 개발은 데이터의 유효성 검증에 활용될 수준으로 시범 제작하시고 보다 많고 품질이 높은 데이터 구축에 자원을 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품질 관련입니다. 세부 데이터별로 데이터 품질 관리 계획서를 별도로 작성해 수행 계획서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계획서도 세부 데이터별로 작성해야 합니다. 품질관리 계획서는 최종 데이터의 품질 기준을 포함해 이를 기반으로 품질 검증을 실시하게 됩니다. 품질 계획서에는 반드시 최종 산출물의 품질 지표와 정량적 목표값이 포함돼야 합니다. 품질 활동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데이터 작업자와 품질 관리자를 대상으로 수준에 따른 품질 교육을 필수로 실시하셔야 합니다. 다음 요구사항은 일자리와 데이터의 법적 권리 확보에 대한 사항입니다. 동사업은 인공지능 데이터를 통한 일자리 창출이 중요한 목적 중의 하나인 사업입니다. 이를 위해 정부지원금 인건비 1억당 2.4명 이상을 신규 채용하셔야 합니다. 신규 채용 인력은 6개월 이상 사업에 참여한 인력에 대해서만 실적으로 인정합니다. 정규직이나 계약직은 무관하지만 일용직은 제외됩니다. 신규 채용일 기준은 2021년 1월 1일자 입사자부터 인정됩니다. 올해부터는 크라우드소싱 인건비를 별도로 책정하게 됩니다. 크라우드소싱 인건비로 책정된 정부지원금 1억당 10명 이상의 작업자가 참여해야 합니다. 크라우드 워커는 동사업에 3개월 이상 참여한 사람만 실적으로 인정합니다. 또한 작업자는 월 60시간 이상의 작업 참여가 필요합니다. 이번 사업에 다수의 크라우드 워커의 참여가 예상되는 만큼 작업자에 대한 권익보호, 적정 임금 보장 방안을 수립하셔서 제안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크라우드 워커분들의 안정적인 일자리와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역량 강화 교육 등 경력개발 지원 방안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데이터의 법적 권리 확보에 대한 사항입니다. 동사업에서 구축되는 모든 데이터는 AI 허브의 공개, 배포, 활용에 법적 문제가 없는 데이터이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제공하는 개인정보 수집 활용 동의서, 초상권 이용 동의서, 저작권 계약서의 표준 양식을 반드시 사용하셔서 데이터를 획득, 수집하셔야 합니다. 학습용 데이터에 사용될 원시 데이터 등을 구매하는 경우 계약서 등 증빙 서류를 동사업의 협약 전까지 반드시 제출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 신청 방법 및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21년 사업 신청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사업의 접수 기간은 5월 27일부터 6월 4일까지입니다. 지정 공모 분야부터 자유공모 분야 순서대로 접수를 받습니다. 제안서는 각 분야별로 지정된 날에 접수할 수 있으며 온라인 또는 저희 원 대구 본원에 직접 방문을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방문보다는 온라인 제출을 권장드립니다. 단, 접수 기간이 분야별로 상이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수행기관 구성 및 제안서 접수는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디지털 제안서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마감 당일은 많은 신청기관들이 한꺼번에 몰려 접수가 원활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며칠 전에 여유를 두고 제출을 권장드립니다. 유의사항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수행기관, 그러니까 컨소시엄 구성에 대한 내용을 제안서 접수일 하루 전에 반드시 마치셔야 합니다. 만약 수행기관을 등록하지 못했다면 다음날 제안서 접수도 불가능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청을 준비 중인 기관에서는 각 접수 마감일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출 서류입니다. 제출하셔야 하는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 수행 계획서 및 발표 자료 각 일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방법 및 검증 계획서 일부로 세부 데이터별로 제출해 주십시오. 그리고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품질관리 계획서 일부이며 세부 데이터별로 제출해 주십시오. 전체 기관의 사업자 등록증 사본 각 일부, 전체 기관의 법인 등기부 등본 및 인감증명서 각 일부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 유의사항은 모든 파일은 PDF 형식으로 변환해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간혹 발표 자료 등이 PDF 변환 시 깨짐이나 누락이 발생하니 꼭 확인 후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제출된 서류는 절대 수정이나 추가 제출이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과제의 제안과 신청 시 꼭 유의해야 할 주요 사항에 대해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유공모의 데이터를 제안하실 때 지정공모에 지정된 데이터와 6개 영역과 유사하거나 중복되는 데이터 내용을 신청하신 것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사하거나 중복되는 데이터를 제안한 경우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유공모에 신청하시기 전에 공모 안내서상의 지정 데이터 내용을 면밀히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대학교에서 동사업에 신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올해는 대학의 산학협력단 명의로만 신청 가능하며 대학 법인 명의로는 신청하실 수 없습니다. 다만 산학협력단이 없는 대학의 경우 학교 법인 명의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위탁 용역은 사전에 사업 수행 계획서에 포함돼 있고 과제조정위원회에서 승인을 받은 사항에 대해서만 위탁이 가능합니다. 또한 위탁 용역비로 책정할 수 있는 최대 금액은 정부 지원금의 28.75% 이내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동사업은 비R&D 사업으로 간접비의 책정이 불가합니다. 저희 사업의 중요 목적 중 하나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정부 지원금의 70% 이상을 직접 고용이나 크라우드소싱 인건비 등 인건비로 책정하셔야 합니다. 또한 21년 5월 1일을 기준으로 입사한 지 3년이 초과한 인력에 대해서는 연봉의 30%까지만 책정이 가능합니다. 3년 미만 인력은 100% 책정 가능합니다. 수행계획서, 발표자료 등은 제출 후 변경이 불가합니다. 또한 평가 시 발표는 주관기관 총괄 책임자가 반드시 발표해야 하며 불가할 경우 서면 평가로 시행합니다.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는 동사업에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이번 사업이 진행되는 프로세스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청기관, 기업은 제안서로 볼 수 있는 사업 수행 계획서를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 마감일까지 제출하시면 외부 전문가로 구성된 평가위원회로 과제 제안평가를 실시합니다. 선정평가는 6월 내에 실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평가를 통해 지정공모와 품목 지정공모는 1순위, 지역 특화 분야는 상위 10개 기관들이 선정됩니다. 우수기관 선정 후 사업수행계획서에 대한 과제조정위원회를 개최하고 과제 내용에 대한 보완과 적정 예산 규모 등을 검토해 최종 확정하게 됩니다. 이후 보완 조정된 사업수행계획서를 바탕으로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과 수행기관 간 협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협약 체결 후 즉시 사업비를 80% 지급하고 본격 과제에 착수하게 됩니다. 과제를 수행 중 중간 점검과 수시 점검을 실시합니다. 협약이 완료된 후 과제 수행 결과에 대한 최종 평가를 실시하고 협약 기간 중에 집행된 예산의 적정성을 점검하는 정산을 실시하는 것으로 이 과제를 최종 마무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2021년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의 주요 데이터 구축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2021년은 비전, 음성 자연어, 교통물류, 헬스케어, 농축수산, 안전환경 6개 영역에서 34종의 주제 지정 데이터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먼저 비전 분야입니다. 컴퓨터 비전, 즉 시각지능을 활용해 사람이 물체를 인지하고 다양한 상황을 판단하는 것처럼 이 시각지능에 필요한 데이터를 구축합니다. 영상을 이해하고 3차원 객체를 인지하는 등 비전 분야의 데이터를 구축하고 다양한 형식의 데이터를 함께 담고 있는 multimodal 데이터로 확장해 구축할 예정입니다. 비전 분야는 총 5개의 과제를 통해 총 8개 데이터가 구축돼 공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음성 자연어 분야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람과 기계 간 의사소통에 필요한 음성인식, 질의응답, 언어 말뭉치 등의 데이터를 대량으로 구축합니다. 음성과 자연어 말뭉치 데이터를 일상생활 영역에서 전문 분야나 업종별로 특화된 데이터로 확장해 구축할 예정입니다. 음성 자연어 분야에서는 총 6개 과제를 통해 8종의 음성 및 자연어 데이터를 구축하게 됩니다. 다음은 교통물류입니다. 자율주행 구현을 위한 도로 상황 속 객체인식, 상황 인지와 물류체계 지능화를 위한 항만, 창고, 화물 배송 등 다양한 물류 데이터를 구축합니다. 미래의 완전 자율주행을 목표로 자율주행 및 지능형 신호체계의 핵심 데이터를 구축하고 물류 스마트화를 위한 그 모든 과정에 대한 데이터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구축 예정입니다. 교통물류 분야에서는 총 3개 과제를 통해 4종의 교통물류 데이터를 구축하게 됩니다. 다음은 헬스케어입니다. 건강인의 헬스케어를 시작으로 질병 예방, 진단, 치료 서비스 개발에 필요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합니다. 시급성에 있어 우선시되는 질병 데이터를 비롯해 웰니스, 그리고 사회적 의료 문제 데이터로 확장 구축할 예정입니다. 헬스케어 분야에서는 총 4개 과제를 통해 4종의 헬스케어 데이터를 구축하게 됩니다.
다음은 농축수산 분야입니다. 농축수산업과 같은 전통 기존 산업의 혁신적 디지털 전환을 위한 데이터를 구축하게 됩니다. 주요 품종 대상 생육관리를 위한 데이터를 시작으로 자율형 스마트팜, 스마트 축사, 아쿠아팜 개발 등 미래 농축수산업을 위한 데이터로 확장해 구축할 예정입니다. 농축수산 분야에서는 총 5개의 과제를 통해 6종의 농축수산 데이터를 구축하게 됩니다. 그리고 재난안전환경 분야입니다. 불시에 찾아오는 재난과 지속적인 환경 문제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신속한 회복력 확보를 위한 지능화 기술 및 서비스 개발에 필요한 데이터를 구축합니다. 재난, 안전사고, 환경 변화 관련 데이터 구축을 통해 위험 상황 및 상태 인식, 대응, 복구 관련 서비스 개발을 위한 환경을 만드는 방향으로 확장 구축할 예정입니다. 재난안전환경 분야에서는 총 4개 과제를 통해 4종의 재난안전환경 데이터를 구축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2021년 사업의 주요 일정 계획을 안내해드립니다. 5월 12일 공모를 공고했고 6월 4일에 접수를 마감합니다. 6월 중 선정평가를 실시해 수행기관을 선정하고 과제 조정을 거쳐 6월 말 협약 체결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6월부터 데이터 구축 과제를 본격 시작해 9월까지 구축된 데이터를 우선 제출받아 초기 품질 검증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11월까지 데이터 구축을 완료하고 최종 데이터를 제출받을 예정입니다. 올해 12월 말까지 구축된 산출물, 데이터와 인공지능 응용 서비스 등에 대한 검증을 거쳐 AI 허브를 통해 공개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12월 중 사업 수행 결과에 대한 평가를 실시하고 사업비 집행 내용에 대한 정산 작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사업과 관련된 문의는 AI 허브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의하실 공간은 www.aihub.or.kr입니다. 지금까지 2021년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의 지원 내용과 주요 추진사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